네, 일단 빅데이터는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기업에게 있어나 개인에게 있어서. 왜냐하면 빅데이터라는 것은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기업들이 원하는 혹은 마케터라든지 혹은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들 혹은 세상을 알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세상에 대한 정보거든요. 즉 개인들의 정보를 훨씬 더 많이 가질 수 있고 그것이 모여진 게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정보의 중요성이 좀 더 커진 차원에서 빅데이터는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기존의 기술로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 통찰력이라든지 혹은 기존의 간단한 마케팅 기법으로서는 워낙 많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분석해서 효과적으로 처리하는 데 한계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데이터와 동시에 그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쏟아져 나오고 또 하나는 소비자의 어떤 그 라이프스타일이 상당히 빠른 속도를 원합니다. 즉 즉각적인 대답을 원하게 되는 거죠. 이 두 개가 합쳐지면서 이 빅데이터 처리에 관한 그 효율성 혹은 처리에 관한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이 혹은 어떤 개인이 어떤 국가가 저 클라우드 쪽에 상존해 있는 그 엄청난 데이터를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효율적으로 잘 분석을 해서 그들이 알고자 하는 데이터, 즉 소비자에 관한 데이터 혹은 국민에 관한 데이터 혹은 상대방에 관한 그 어떤 그 데이터들의 숨겨져 있는 패턴들을 찾아내서 그것을 빠르게 기업의 마케팅 그리고 기업의 어떤 그 비즈니스 전략과 연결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 이게 중요하게 된 시기에서 이 능력을 갖지 못한 기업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객을 상대보다는 더 느리게 이해하는 결과가 나타나고 그것은 비즈니스 혹은 경영의 기본적인 원칙이죠. 그것은 결국 상대보다 더 늦은 대응 속도, 그리고 그것은 기업에 대한 어떤 그 위기를 만들어내겠죠. 거꾸로 그 능력을 가진 기업들은 상대보다 더 좋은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미래의 기회를 갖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뭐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들이 이제 선도하고 있다라고 보게 되겠죠. 어떤 면에서는 중첩된 면에서 선도하고 있고 어떤 면에서는 이제 독특한 면에서 선도를 하고 있는 거죠. 뭐 구글, 애플, 뭐 아마존, 페이스북, 뭐 우리나라 삼성도 마찬가지고요. 그러한 기업들이 특별히 IT 혹은 컨텐츠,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전 세계를 리딩하는 선두 그룹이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두 그룹과 지금 그 나머지 그룹들 간에 경쟁이 되고 있고요. 또한 하나는 선두 그룹 안에서도 치열한 경쟁들을 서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안의 문제는 앞으로 계속해서 좀 더 심각한 이슈가 될 겁니다. 꼭 클라우드 안에 들어가 있는 내 정보뿐만 아니라 물론 그것도 상당 부분 커다란 그 리스크가 되겠죠. 뭐 단순하게 주민등록번호가 공개된 그 이상이죠. 왜냐하면 클라우드 시스템 안에는 내가 기억하지 못한 나의 모든 정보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나에 대한 것들이 많이 노출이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어떤 그 정보에 관한 그 스트레스, 정보 공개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겠죠. 거기에 더불어서 앞으로 나오는 미래형 산업, 예를 들면 바이오 생명 산업이라든지 나노 산업이라든지 이런 산업들은 기본적으로 윤리적인 문제를 갖고 나옵니다. 예를 들면 바이오 생명 산업 중에서 유전자 decoding 기술 같은 경우는 나의 유전자 정보까지도 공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오는 개인 신상 정보에 대한 공개의 문제는 기존에 있던 문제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릅니다. 내 유전자 정보까지도 다 공개가 되는가. 그러나 공개해야만이 기술의 혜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삶의 편리함을 얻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그런 것들을 공개를 하게 되겠죠. 그러나 거기에 의해서 그 공개된 정보에 의해서 받는 스트레스는 커지게 되고요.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떤 기업이 그것에 대한 보안에 대해서 소비자를 최대한으로 설득시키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아무리 기업이 그 보안을 하더라고 해도 그 뭐 예를 들면 해킹이라든지 혹은 정보 공개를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뒤따라가면서 아마 처리해야 되는 그러한 뭐랄까요, 그 과정들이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PC 다음은 좀 더 큰 디바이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꼭 이게 스마트폰이냐 태블릿 PC냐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손 안에 있는 작은 디바이스, 그 다음에 거실에서 볼 수 있는 디바이스의 전쟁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앞으로는 이제 좀 더 큰 디바이스. 그게 이제 대표적인 디바이스가 TV가 되겠죠. TV 자체도 이제 디바이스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전쟁은 그 다음 사이즈의 디바이스 전쟁으로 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TV 자체가 전통적으로 one purpose, one device. 다시 말해서 TV는 말 그대로 이렇게 공급자가 주는 그런 것들을 소비하는 그런 어떤 TV로서의 역할이 아니라 스마트화돼서 스마트폰과 같은 태블릿 같은 동일한 기능을 갖는 그러한 커다란 디바이스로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빠르면 올해부터 그 전쟁의 서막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